안녕하십니까. ETRI 도시공간 ICT 연구실을 맡고 있는 장인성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기술은 3차원 도시모델 기반 혼합현실 제공 기술입니다. 저희 실에서는 ETRI 2035 기술 로드맵에 따라 도시와 국토공간을 디지털상의 쌍둥이 도시로 디지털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보통신의 발전과 더불어서 정보의 전달 방식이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정보를 전달함에 있어서 예전에 문자로 보내는 것보다는 사진이나 멀티미디어 형태로 제공하는 것들이 훨씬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이와 덧붙여서 공간정보에 있어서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 예전에 단순히 종이 지도에서 2D 공간정보를 거쳐 모바일과 웹에서 지원이 가능한 3차원 공간정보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앞으로의 공간정보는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디지털 트윈이나 메타버스를 지원하기 위한 실감형 공간정보로 발전할 것입니다. 2018년도부터 다부처 과제로 공간정보 기반의 실감형 콘텐츠 융복합 및 혼합현실 제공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연구단은 수요처가 요구하는 공간정보를 제공하고, 문체부 연구단에서는 관광 디지털 트윈에 활용하면서 또 산업부 연구단은 가상훈련, 행안부 연구단은 재난관리에 이 공간정보를 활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연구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실감형 공간정보라고 하는 것은 국토지리원이라든지 V월드 국가정보 오픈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감 있는 3차원의 건물, 도로, 시설물들을 구성하여서 현실과 더 가까운 도시 모델을 제작하고 표준화된 방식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감형 3차원 도시 모델의 대상인 건물, 도로, 도로 시설물을 구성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드론이나 MMS를 기반하여서 3차원 공간 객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기존에 잘 만들어진 공간 정보를 연계해 와서 저희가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식은 2D 형태의 육안 데이터, 행정 데이터라든지 OSM과 같은 데이터들을 활용하여서 3차원 객체로 모델링하는 방식입니다. 실감형 3차원 도시 모델 저작 제공 시스템은 크게 네 가지의 compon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부 데이터를 연계해오는 부분이 있고, 이것들을 도시 모델로 저작하여서 표준화된 방식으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방식과 혼합 현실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실감형 도시 모델 혼합 현실 제공 시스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화면은 2D 공간 정보를 어떻게 3차원으로 보여주는지 간단한 동영상입니다.
다음 화면은 도로 형태 또는 도로나 도로시설물 형태의 데이터를 3차원 도시 모델로 변환한 내용들입니다. 보시면 2D 형태의 이 맵 데이터를 저희가 다양한 속성 정보를 이용하여서 3차원 공간 정보로 만들어내고 그 위에 다양한 도로 시설물들을 결합하여서 더 실감 있는 3차원 공간 정보로 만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다양한 형태의 도시 모델을 표현하고 있는 화면 캡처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 소개해드릴 본 내용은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많은 도시나 정부들이 3차원 도시 모델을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도시를 3차원 공간에 표현함에 있어서 가장 적절한 방식은 2D 형태의 모니터가 아니라 3차원 형태로 시각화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다양한 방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XR과 MR들을 활용하여서 3차원 도시 모델 위에 중첩 증감하는 기술들도 많이 발전하고 있고, 이 기술들은 사용자 인터랙션들이 많이 편해지고 있습니다. 홀로렌즈와 같은 HMD 기반의 MR 응용들은 홀로그램 형태의 도시 모델을 테이블에 올려놓고 여러 사람과 협업할 수 있고, 이 협업을 통해서 도시 계획과 도시 모니터링, 건물 모델링 또는 재난관리 등에 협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본 시스템의 구성에 대한 흐름입니다. 크게 데이터를 입력받는 부분과 그 받은 입력 데이터로부터 3차원 도시 모델을 만들어내고 게임 엔진을 통하여서 홀로그램 형태로 만들어내고 이것들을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덧붙여서 모바일 형태에서도 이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본 기술의 화면 구성의 예시입니다. 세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메뉴 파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 도시 모델을 가시화하는 파트이고요. 세 번째 파트는 도시 모델 상에 표현되어지는 부가 정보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는 기존의 VWorld라고 하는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이 제공하고 있는 지형이나 항공사진, 3D 건물들을 변환하여서 혼합 현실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공하는 기술들을 간략하게 보시면 도시 모델을 배치하거나 확대, 축소, 회전, 이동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이 선택된 객체에 대해서 부가 정보라든지 실시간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중 사용자 간의 도시 모델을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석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광 그림자 분석, 거리 면적 측정이라든지 경감 보기라든지 가시권 분석 등 다양한 방식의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음성 인식을 통해서 장소를 바꾼다든지 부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시화하는 대상은 룸 스케일 규모의 협업이 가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실감 있는 공간 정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대용량의 데이터인데, 홀로렌즈와 같이 제한된 디바이스에서도 성능을 최적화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기술 실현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것이 홀로렌즈 1을 가지고 초창기에 만들었던 버전 1에 해당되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영상이 홀로렌즈 2를 가지고 만든 영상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이는 영상은 서울시 데이터를 가지고 3차원 가시화를 했고, 또한 서울시 실내 데이터도 홀로렌즈를 통해서 체험함으로써 실내에 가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좀 화질이 좀 떨어지고 어둡긴 하지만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더욱더 선명한 형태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들을 보여드릴 것인데요. 이제 먼저 보여드릴 것은 화면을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는 기능입니다. 이 배치된 기능들을 가지고 확대를 하거나 축소를 하거나 화면을 이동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내용은 선택된 건물의 어떤 부가 정보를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건물들을 선택하게 되면 서버에서 이 정보를 가져와서 부가 정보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의 기능은 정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동적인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가져와서 그곳의 정보들을 날씨 기상 정보뿐만 아니라 수집할 수 있는 센서 정보들이 있다면 표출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경로를 안내하는 화면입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경로에 대해서도 홀로렌즈를 통해서 분석할 수 있고요. 보시는 화면은 그 공간 내에 제가 들어가서 주변 경관을 볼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